예, 미적분의 정적분 네 번째 시간입니다. 개념원리 이백육십오 쪽에 이백오십삼 번부터 풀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오십삼 번입니다. 양의 실수 전체의 집합이라고 했습니다. 엑스 에프엑스가 이에서 x까지 에프티 디티가 x의 제곱 ln x를 만족할 때 f의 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네, 정적분으로 표시된 함수죠. 그렇죠? 자, 우선 양변을 미분합니다. 자, 이거 미분한다, 이거 곱해주죠. 에프엑스가 되고 더하기 이거 곱하기 이거 미분해주면 되죠. 그죠? 이거 미분하면 에프엑스가 되죠. 이건 이거 미분한다, 이거 곱해주고 이엑스에다가 엘엔엑스가 되고 이거 곱하기 이거 미분해주면 x분의 일이니까 플러스 x가 되죠. 그렇죠? 자, 이건 없어집니까? x f prime x는 이엑스 엘엔엑스 더하기 x가 되죠. 양변을 x로 나눕니다. 따라서 f prime x는 이 엘엔엑스 플러스 일이 되겠죠. 그렇죠? 자, 에프엑스를 알았으니까 이제 f prime x를 하니까 이걸 적분하면 되죠. 그죠? 이의 엘엔엑스 더하기 일을 적분하면 됩니다. 적분하면 알고 있죠. 그죠? 엘엔엑스 적분하는 거 부분적분법입니다. 이거 엘엔엑스 적분할 때 일이 있는 걸로 하고 이건 그대로 두고 미분하고 이거는 그대로 두고 미분하고 일은 적분한 다음에 그대로 두면 되죠. 그죠? 그럼 어떻게 나왔습니까? dx 하면 x lnx 마이너스 x가 나왔죠. 그죠? 이렇게. 이건 알고 있는 게 좋습니다. 자, 이거 적분하면 뭐가 됩니까? 이 배의 x lnx 마이너스 x에다가 더하기 x가 되죠. c가 되죠. 그런데 여기서 x 대신 이 대입하면 이에프의 이는 영이 돼버리죠. 그죠? 이건 이 대입하면 영이 돼버리고 이거 이 대입하면 뭐가 됩니까? 이의 제곱 엘엔 이가 되니까 이건 일이죠. 에프이는 이가 되죠. 에프의 이는 이가 됩니다. 여기다 이 대입합니다. 에프이는 자, 이가 되면 이거 엘엔이는 일이죠. 그죠? 이 영이 돼버리죠. 그죠? 그래서 이 플러스 씨가 이가 되니까 결국은 씨는 영이 돼서 우리는 에프엑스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 x 엘엔엑스 마이너스 x가 되죠. 그죠? 구하고자 하는 것은 뭡니까? 에프일이죠. 에프의 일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죠? 이백오십사 번입니다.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가 영에서 x까지 f의 x-t dt가 일 마이너스 sin x분의 코사인 제곱 x일 때 f의 삼분의 파이를 구해라. 그런 문제입니다. 자, 요건 좀 조심해야 됩니다. 이게 x도 변수고 t도 변수죠. 그죠? x도 변하고 y, t도 변하니까. 이럴 땐 제삼의 변수를 도입하는 게 편리합니다. 자, 이때 x-t를 다른 변수 u로 치환합니다. u. 자, 그러면 양, 양변을 미분합니다. x는 그대로 두고 x 여기에서 x 상수를 보고 그 미분하면 이건 제로가 되고 마이너스 dt가 되면 du가 되죠. 그죠? 자, 이렇게 일단 놓고, 그렇죠? 잘 봅시다. x가 영, 아니, t가 영입니다. t가 영이면 x가 되죠. t가 x면 영이 되죠. 그죠? 그래서 f의 u 마이너스 dt가 되죠. 근데 이건 다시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앞으로 나가면 순서가 바뀌죠. 영에서 x까지 f의 u d, du가 되죠. du. du가 되는 겁니다. du가 되죠. 자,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바꿔놓고 해볼까요? 영에서 x까지 f의 u du는 일 마이너스 sin x분의 코사인 제곱 x인데 분모 분자에다가 일 플러스 sin x를 곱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거 없어지죠? 이렇게 없어지죠. 그죠? 뭐가 됩니까? 일 플러스 sin x가 되죠. 그죠? 뭐가요? 영에서 x까지 f의 u du가. 이거 양변을 미분합니다. x에 관해서 미분합니다. 그럼 이게 뭐가 되죠? 에프엑스가 되죠. 이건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되죠. 그죠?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되죠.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뭘 구합니까? sin x 미분하면, 아, 코사인 x입니다. 코사인 x. 뭐 대입합니까? 삼분의 파이입니다. f의 삼분의 파이. 삼분의 파이 육십 도죠. 그죠? 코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일입니까? 이렇게 해서 우리가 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백오십사 번이었습니다. 이백오십오 번입니다. 마이너스 파이에서부터 x가 이 파이까지 에프엑스가 이렇게 정의되어 있습니다. 일 플러스 integral 영에서 x까지 코사인 t 사인 t dt. 극대값과 극소값을 구해라. 이 함수의 극대값과 극소값을 구해라. 그런 문제입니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우리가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우선 양변 미분합니다.
미분하면 이거 x, 이거 그냥 이렇게 x로 바꿔서 나오죠, 그죠? 일 플러스 코사인 x 사인 x가 되죠. 도함수가 제로가 되는 x가 극치가 되는 점이니까 이게 제로가 되려면 코사인 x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고 사인 x가 영이 돼야 되죠. 이거는 코사인 x가 마이너스 일이 되려면 마이너스 파이, 코사인 파이, 그죠? 그렇게 되죠. 그죠? 그 다음에 영, 이거 영이 되죠. 영. 그러니까 마이너스 파이니까 극치를 갖고 영도 갖고 파이도 갖고 이 파이도 갖죠. 그렇죠? 근데 범위가 마이너스 파이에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극대가 되는 점을 구합니다. 자, 마이너스 파이, 파이 사이에 뭐 대입합니까? 이분의 파이 대입합니다. 여기다. x 대신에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대입해볼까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사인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는 마이너스 사인 이분의 파이니까 마이너스 일이죠. 코사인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는 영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값이 되죠. 그죠? 여기서 감소하죠. 그죠? 이분의 파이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요, 요 사이 값 이분의 파이. x 대신에 이분의 파이를 대입하면 요 가운데 값입니다. 사인 이분의 파이는 뭡니까? 일이 되죠. 이거 영이 되는 거니까 양수가 되죠. 양수가 되고. 이분의 삼 파이 대입하면 사인 이분의 삼 파이 음수죠. 얼싸안고의 삼, 사분면이니까 이건 어차피 일이니까 어떻게 됩니까? 감소하죠. 그죠? 그럼 이게 뭡니까? 극소가 되고 이때가 극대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f의 영이 극소값. 근데 f의 영은 어떻게 되죠? 영이 되죠. 그죠? 그 다음에 f의 파이가 극대값인데 f 파이는 여기다 파이 대입하면 되죠. 그죠? 영에서 파이까지 일 플러스 코사인 t 사인 t 디티죠. 자, 이거는 그냥 안 되죠. 그죠? 치환적분입니다. 일 플러스 코사인 t를 에, 뭐 u로 치환합니다. 그럼 양변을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t 디티가 du가 되죠. 그죠? 이렇게 되고, 자, 잘 봐요. t가 영이면, t가 영이면 코사인 영은 일이니까 이건 이가 되고, t가 파이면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영이 되고, 그죠? 일 플러스 코사인 t가 u니까 u가 되고, 사인 t 디티는 마이너스 디티가 되죠. du가 되죠. 따라서 마이너스 앞으로 나가면 영하고 이가 바뀌죠. 영하고 이가 바뀌고 u du가 되니까 이거는 이분의 일 u 제곱 영에서 이니까 이 대입하면 이가 되죠. 그죠? 어, 답은 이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극대값은 이고 극소값은 영이 되죠. 그렇죠? 네. 이런 문제는 조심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백오십육 번입니다.
Large 에프엑스가 육분의 파이에서부터 x까지입니다. 코사인 t 플러스 이의 t dt입니다. 그리고 limit x가 육분의 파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분의 large fx 이 값을 구해라. 이게 large 에프엑스죠. 여기 대입하는 얘기입니다. 자, 이럴 때는 우리가 예, 치환해야 됩니다. 이, 이 부분을 지티라고 합시다. 그러니까 지티를 코사인 t 플러스 이의 t라고 하고 이거를 적분한 것을 F, 아니, large 지티라고 합시다. 그러면, 그러면 에프엑스는 뭐가 됩니까? 에프엑스는 이거 적분한 게 지티니까 지엑스에서 지 육분의 파이를 뺀 게 되죠. 그죠? 이거를 여기다가 대입합니다. 이걸 P라고 하고 P에다가 대입합니다. Limit x가 육분의 파이로 갈 때, 그죠? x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분의 gx 마이너스 지 육분의 파이죠? 이건 뭡니까? 여러분들 많이 봤죠? 그죠? 이거는 g prime 육분의 파이죠. 그죠? g prime 육분의 파이 뭡니까? 이걸 미분, 적분하면 이건데 이걸 미분하면 지티가 되죠. 지 육분의 파이가 되죠. 그죠? 지 육분의 파이 어디다 대입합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되죠. 따라서 지 육분의 파이는 코사인 육분의 파이 플러스 이의 육분의 파이가 되죠. 그죠? 코사인 육분의 파이는 이분의 루트 삼이죠. 이분의 루트 삼 플러스 이의 육분의 파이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해가 됐습니까? 여러분 시험에 잘 나죠? 그죠? 이백오십칠 번입니다. 에프엑스가 A 코사인 파이 x입니다. A 코사인 파이 x 제곱. 여기에 대해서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x의 제곱 플러스 일, 일에서 x 플러스 일, ft dt 가로 닫고 이게 삼일 때 f의 a를 구하라. 그런 문제입니다.
자, 함수를 주어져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유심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부분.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x제곱 플러스 일, 일에서 x 플러스 일, 에프티 디티를 한번 살펴봅시다. 여기서 에프티를 적분, 적분한 값을 large 에프티라고 합시다. large 에프티? 그럼 이건 이렇게 되죠. 그죠? x분의 x제곱 플러스 일 되고, 자, 이건 어떻게 됩니까? large fx 플러스 일에서 large 에프 일을 뺀 게 되죠. 그죠? 자, 요거는 다시 x가 들어갑니다. 이쪽으로. x제곱 플러스 일은 그대로 두고 여기에 x가 들어가는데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들어가고 f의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f의 일로 들어가면 지금 요 부분이 요 부분입니다. 요게. 요게 요겁니다. 요거. 그러면 그대로 limit, 그죠? x가 영으로 갈 때, 그죠? x 영으로 갈 때. 요건 x제곱 플러스 일은 그대로 두고 이거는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분의 f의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f의 일이 되죠. 그죠? 이렇게 되죠. 요게 삼이라는 뜻 아닙니까? 근데 x가 영으로 가면 x 플러스 일은 어디로 갑니까? 일로 가죠. 그죠? 그러니까 마찬가지죠. 요게 뭐가 됩니까? 요게 limit. 요건 영이 가면 일이죠. 요게 뭐가 되죠? f prime 일이 되는 거 이해갑니까? 뭐 잘 이해가 안 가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 x 플러스 일 예, 마이너스 에프엑스 여기서 예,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이거를 x 플러스 일을 뭘로? t로 바꿔놓으면 x가 영이면 t는 일로 가죠. 그죠? limit t가 일로 갈 때 x 플러스 일 t니까 t 마이너스 일 되고 에프티 마이너스 f의 일이 되니까 결국은 f prime 일은 똑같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게 뭐가 됩니까? 네. f prime 일이 삼이 되는 뜻인데 이건 에프 일이죠. 그죠? 에프 일이 삼이 된다는 뜻입니다. 에프 일은 뭡니까? 여기 있죠. 여기. 그죠? A 코사인 일이니까 파이. 그죠? 이게 삼이라는 얘기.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일이죠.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삼이 된다는 뜻이고 구하고자 하는 건 f 마이너스 삼입니다. 저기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 코사인 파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죠. 그죠? 마이너스 삼 코사인 구 파이가 되는데 코사인 구 파이는 코사인 파이와 같죠? 마이너스 일이죠. 따라서 삼이 답이 되는 겁니다.
조금 어렵습니까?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럴 때에는 이 부분을 잘 정리하면 됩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정리합니다. 이렇게 정리했는데 요게 f prime 일이라는 건, large f prime 일이라는 건 아까 내가 설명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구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